안녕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노조법 개정안이야. 지금 무엇 때문에 이 노조법 개정안이 이슈가 되는지 쉽게 설명해 줄게. 이 법이 말이야, 사실 우리가 사회를 구성하고 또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필요하고 또 그 질서 안에서 살아가야 하는 거잖아. 때문에 법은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고 모두의 이익을 지킬 수 있는 방향으로 만들어지고 또 발전이 돼야 돼. 지난달에 말이지, 노조법 개정안, 더 자세히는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국회에서 통과됐어. 통과된 개정안의 내용을 살펴보면 일단 첫 번째, 사용자의 범위 그리고 노동쟁의의 범위가 확대됐고, 두 번째, 불법 쟁의 행위가 아니라면 민법상 손해배상 책임 등의 예외를 인정하는 거야. 좀 말이 어렵지. 더 쉽게 설명하면 직접적인 계약 관계가 없는 노동자도 교섭을 해달라고 신청해 줄 수 있는데, 이때 만약에 사업주가 교섭 안 해 이렇게 신청에 응하지 않으면 형사처벌을 받게 된다는 거야. 그리고 사업주는 파업 중에 발생하는 피해에 대해서 노동자에게 보상을 하라고 요구할 수가 없다는 거지. 자, 보시다시피 내용은 좀 명확해. 근데 왜 개정안에 대한 우려 섞인 목소리가 많을까? 다양한 의견들이 있지만 나는 바로 개정안 속에 존재하는 추상적인 표현들 때문이라고 생각해. 왜냐면 추상적인 표현은 해석의 범위가 너무 넓어져서 법의 안전성, 신뢰성이 하락할 수밖에 없어. 그런데 이번 개정안에는 사용자와 노동자와의 관계를 개념화하기 위한 표현도 추상적이고 불법, 불법쟁의 이런 개념적인 정의도 명확하지 않아서 이 사건 해석 자체를 사법부의 판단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렇게 법의 표현이 구체적이지 않으면 해석의 범위가 너무 넓어져. 그리고 해석의 범위가 너무 넓어지면 억울한 사람이 나올 수밖에 없겠지. 우리 사법부가 강조하는 죄형 법정주의에는 명확성이 중요하거든. 자, 불법과 합법을 판단하는 기준이 모호해진다면 어떻게 될까? 분쟁이 일어날 소지가 더 커지게 돼. 사용자와 노동자의 갈등은 커지고 화합하는 것보다는 대립하고 좀 투쟁적인 관계로 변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자, 우리가 믿는 법을 만들고 또 좋은 방향으로 바꾸려면 오랜 논의와 상호 간의 이해가 바탕이 되어야겠지. 이번 개정안도 국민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투명한 숙의 과정을 거쳐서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면 어떨까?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1, 2, 3, 4.